경북도는 십구 일 도청에서 인구정책 티에프 회의를 갖고 부서별 주요 인구시책을 공유하고 지방소멸 대응기금 활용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경북도 인구정책 티에프는 행정부지사를 단장으로 열여덟 개 부서, 경북도 교육청, 대구 경북연구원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는 민선 팔 기 투자유치 백조 원 달성 전략과 연계한 인구유입 방안에 대해 부서별 인구유입 정책에 대해 서로 공유하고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외국인 우수 인재를 활용해 기업의 인력 부족을 지원하는 지역 특화형 비자 시범사업, 지자체, 교육청, 산업체 대학 간 직업교육 플랫폼 구축, 청년 자립기반 구축 및 장기재직 활성화를 위한 청년 근로자 사랑채움 사업 등 정책을 공유하고 투자유치와 인구유입 방안에 대한 부서 간 활발한 토론이 이뤄졌습니다. 한편 도는 인구유입을 통한 지역 활력을 불어넣고 지역민이 살기 좋도록 지역사회 적응력 강화를 위해 저출생 여성가족, 일자리 정착 지원, 고령사회 대응, 정주여건 개선 지역 활력 도모 등 네 개 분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구정책 티에프를 통해 부서별 다양한 정책들을 서로 연계 협력해 지역 인구 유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공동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